동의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사전적인 동의여야 됩니다.
그렇죠.
기본적으로 사후에 동의한 것은 뭐 양해에 불과하고 명확하게 동의로 이제 되지는 않고요.
음,
또한 이 동의 자체가 포괄적 동의일 수밖에 없어요. 가령 성관계 동의 앱에서 나는 오늘 성관계 시에 뭐 성기 삽입을 몇 회 할 거야, 터치는 어디 어디 할 거야, 이렇게 명시적으로 구체적으로 동의를 구할 수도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차원에서는 어쨌든 1은 성관계 자체에 동의는 있었다라고 인정은 받을 수 있습니다만 언제나 예외적인 상황이 있을 수 있죠.
그렇겠죠. 네. 그렇죠.
어떤 여성분은 일반적인 성관계를 기대를 했는데 해당 남성은 뭐랄까 좀 가학적인 성향을 가졌다 해서 갑자기 뭐 때린다든가 그런 부분들은 사실 명확히 이 동의 취지에 반하기 때문에 나중에 동의를 하지 않았다라고 또 주장해 볼 수 있는 상황이죠.
그렇죠. 가학적인 성향을 한다던가 그럴 수도 있죠. 그렇죠. 네, 또 같은 견지에서 그럴 수도 있죠. 뭐 첫 번째 성행위 자체는 동의하에 이루어졌는데 이제 그 이후에 여성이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.
네.
하지만 남성이 성행위 앱을 통해서 동의받았음을 빌미로 해서 두 번째, 세 번째 성행위를 계속 요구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.
네. 그렇죠.
그렇게 되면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 행위는 강간이 될 수도 있는 거죠.
맞습니다.
예.